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몸도 마음도 지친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조용하고 시원한 북카페에서 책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호캉스도 좋지만 이번 주말엔 북카페에서 시원한 커피, 책과 함께 북캉스를 즐겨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불안세대입니다. 세계적인 사회심리학자 조너선 하이트의 신작 불안세대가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포르노, 자극적인 콘텐츠는 민감하고 취약한 아이들의 뇌를 어떻게 재편할까요? 하이트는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현실 세계의 과잉보호와 가상세계의 과소보호가 아이들의 뇌를 병들게 하는 메커니즘을 밝힙니다. 더 건강하고 행복한 어린 시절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행복할 거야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하루를 보냈나요? 계획했던 일이 틀어지지는 않았는지, 노력했던 일을 해내지 못하진 않았는지, 그런 스스로가 괜히 나약해 보이지는 않았는지, 하루를 열심히 살아내고 또 나아가고자 도전하는 당신에게 틀림없는 행복이 찾아올 거라 확신을 주는 책입니다. 매일을 버텨내고 있는 당신이 가슴 깊이 새겨두면 좋을 글이 가득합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구의 증명입니다. 최진영 소설 구의 증명은 사랑하는 연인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겪게 되는 상실과 애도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삶의 의미 혹은 죽음의 의미를 되묻는 소설인데요. 최진영은 퇴색하지 않는 사랑의 가치를 전면에 내세우고 젊고 아름다운 남녀의 열정적인 사랑과 냉정한 죽음에 대해 세련된 감성과 탁월한 문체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랑 후 남겨진 것들에 관한 숭고할 만큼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나보기 바랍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전업 소설가로 살아가고자 결심한 후 달리기를 시작했고 생활의 일부가 될 만큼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리기를 이어왔다고 합니다. 이 책은 마라톤과 문학에 관해 솔직히 말하는 회고록으로 달리는 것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을 담고 있는데요.
달리기라는 신체 행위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얻은 깨달음과 이를 통해 문학 세계에 얼마만큼의 영향을 받았는지 등을 회고록 형식으로 진솔하게 들려줍니다.
이번 주에는 임솔아 작가의 첫 장편 소설이죠. 최선의 삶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세 명의 여고생이 동반가출을 감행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불안했던 십 대 시절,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지기 위해서 우리는 기꺼이 더 나빠졌다. 이 소설을 관통하는 한 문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나의 어린 시절과 어른이 된 지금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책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도 나와 있다고 하니까요. 책을 읽고 난 후에 영화를 찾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집앞 목욕탕입니다. 집앞 목욕탕이 어느덧 여덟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번에는 걷기를 통해 나의 일상을 되돌아보고 잠깐 호흡을 가다듬어 보자는 의미에서 제주로 훌쩍 떠나봅니다. 우리나라 걷기 문화의 발상지인 제주 올레를 걷고 목욕탕을 찾아가는 일정인데요. 이번 집앞 목욕탕은 제주에서 걷기와 목욕의 평행 이론을 만나봅니다. 그 여정에 앞서 제주 올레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그 과정에서 이 길을 만들었던 분들과 걸었던 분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들여다봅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구름 관찰자를 위한 그림책입니다. 전 세계 구름 관찰자들에게 새로운 선물이 될 아름다운 책, 구름 관찰자를 위한 그림책이 출간됐습니다. 구름 감상협회를 설립하고 시종일관 구름 사랑을 이어온 개빈 프레터피니의 신작인데요. 초보 구름 관찰자들을 위한 감성적인 안내서입니다. 구름의 멋진 이름을 배우고 지구 밖 다른 행성의 구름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구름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오늘의 토스카나 레시피입니다. 이탈리안 요리를 향한 갈증 하나로 맨해튼에서의 화려한 삶을 정리하고 토스카나의 작은 레스토랑에서부터 차근차근 시작한 권순환 셰프. 영어도 잘 통하지 않는 시에나에 정착하기까지 힘든 나날은 이어졌지만 셰프 가족은 중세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는 시에나의 삶에 녹아들었는데요. 한국인 셰프 부부가 들려주는 시에나 정착기를 만나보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미추홀구 평생학습관 프로그램 수강생 모집 안내입니다. 접수 기간은 팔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선착순 마감됩니다. 미추홀구 평생학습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 가능하고요. 어린이 스피치, 메이크업, 영어로 푸는 웰다잉, 반려동물 관리사 등 마흔일곱 개 강좌가 진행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평생학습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추홀구 폐의약품 올바른 배출 방법 안내입니다. 폐의약품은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거나 유효기간 경과 및 변질 부패된 의약품입니다. 배출 장소는 보건지소, 스물한 개 동행정복지센터, 노인복지시설, 미추홀구 관내 약국입니다. 알약 캡슐만 비닐봉투에 모아서, 가루약은 포장 그대로, 물약 시럽은 플라스틱 병에 모아서, 안약연고는 뚜껑을 닫은 그대로 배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보건소 보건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주민세 납부의 달입니다. 가산금 등 추가 부담이 없도록 구월 이일 월요일까지 꼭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납부 방법은 전국 모든 은행 창구, 씨디와 에이티엠기, 군구청 세무부서 또는 전화 납부 시 에이알에스 일사이 이일일로 납부가 가능하며 인터넷은 위택스, 인터넷 지로, 모바일은 스마트 위택스 앱, 모바일 지로 앱, 금융 앱, 그리고 간편결제 앱으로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지방세 정책 담당관 사사공 이오사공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형 출생정책 아이꿈수당 사업 안내입니다. 아이꿈수당은 팔월 일일부터 정부이십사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아동수당이 중지되는 팔 세 아동에게 월 오만 원 인천이음 포인트를 지원합니다. 시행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신청 시 미지급분을 소급 적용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름철 재난 안전위험 요인 집중신고제 운영 안내입니다. 신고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참여 대상은 국민 누구나 가능합니다. 신고 테마는 호우, 태풍, 산사태 위험, 폭염, 물놀이 안전 등입니다. 신고 방법은 안전신문고 앱이나 또는 포털 사이트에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안전상황실 사사공 오칠삼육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구 회 미추홀구 사진 영상 공모전 안내입니다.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전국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요. 육십 초 이내로 세로형 영상 콘텐츠와 사진을 제출하면 됩니다. 접수는 미추홀구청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총 상금은 사백만 원이고 열여섯 명을 선발합니다. 수상자 발표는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구청 홈페이지에 게시되고 수상자에게 개별 통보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미디어 홍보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적십자 회비 모금 안내입니다. 집중 모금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연중 모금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참여 대상은 세대주, 개인 사업자, 법인, 단체 등이며 지로, 간편결제, 가상계좌, 홈페이지, 에이알에스 및 후원 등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납부 금액은 대상별 납부 권장 금액 내 자율로 납부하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 팔일공 일삼일오에서 일삼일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인천시에 거주하는 십팔 세 여성 청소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신청 기간은 칠월 십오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일 인당 월 만 삼천 원 기본 생리용품 구입비를 총 육 개월 동안 지원합니다. 인천이음 어플리케이션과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생리용품 전용 카드를 발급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청소년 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군복무 인천청년 상해보험 지원 개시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광역시에 주민등록을 둔 현역 군복무 청년입니다. 보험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별도 가입 절차 없이 군복무 시작 전입과 동시에 자동 가입됩니다. 보험기간 내 군복무 중 사망, 후유장애 등 피해 발생 시 보험을 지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청년정책 담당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시 소상공인 공동물류센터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 인천, 부천, 서울 당일 배송 및 전국 일반 배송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모집 대상은 인천 소상공인 천 개 업체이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온라인 신청서 작성을 통해 소상공인 확인서를 발급 후 제출하면 됩니다.
인천, 부천, 서울은 당일 배송이며 운임료 삼천오백 원, 전국은 일반 배송으로 이천오백 원의 운임료가 발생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시청 물류정책과 사사공 삼팔칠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공공심야약국 확대 운영 안내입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심야시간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약국을 운영합니다. 벼론누리 약국은 주 칠 일, 테라스 파란문 약국은 월요일, 대산 프라자 약국은 화요일, 성약국은 수요일, 송도 제일약국은 목요일, 연수 버들약국은 금요일에 운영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 보건소 의약무관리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학교 밖 청소년이 주도적으로 운영하고 그들만의 솔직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팟캐스트 프로그램 보따리 라디오 안내입니다. 대상은 초중고등학교를 중단한 구 세에서 이십사 세 학교 밖 청소년으로 주안영상 미디어센터에서 기술을 지원합니다. 방송 채널은 팟빵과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미추홀구청 교육지원팀 칠이팔 육팔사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말라리아 예방수칙 안내입니다. 말라리아 예방수칙으로는 모기 기피제를 사용하고 야간 활동을 자제하며 야간 활동 시에는 밝은 색의 긴 옷을 착용합니다. 또한 외출 시 반드시 샤워를 하고 가정용 살충제를 사용하거나 방충제를 정비합니다. 말라리아 증상으로는 오한, 발열, 두통, 근육통 등 의심 증상 발생 시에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신속하게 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최선의 예방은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홈페이지 및 군구 보건소 홈페이지 또는 인천시 감염병관리과 사사공 팔사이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아동 청소년 부모빚 대물림 방지 법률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이십사 세 이하 아동 청소년으로 상속 채무로 인한 법률 지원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법률 상담과 상속 포기, 한정 승인, 후견인 선임 등 법률 서비스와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인천지부나 대한변협법률구조재단으로 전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폭염주의보 발효 지속에 따른 건강관리 주의 안내입니다.
폭염 삼 대 취약 분야 대상자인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 공사장 야외 근로자, 그리고 고령층 논밭 작업자는 건강관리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충분한 물 섭취와 시원한 그늘에서 휴식 취하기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안전상황실 사사공 오칠삼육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위탁부모 모집 안내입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에서 위탁부모를 모집합니다. 친부모의 돌봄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가정이 되어주세요. 아이들에게 가정은 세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며 일요일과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칠육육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우일 엔지니어링에서 내선 전기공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주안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삼천오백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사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청광스틸에서 일반 영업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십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케이씨텍에서 도금 금속 분무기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이십일까지입니다.
롱비치 커피앤브레드에서 제과 제빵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송도동으로 급여는 연봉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에스엠툴링에서 금속 가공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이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강한 조경건설에서 조경시설물 설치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남촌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삼백오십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성우 이엔엠에서 전기전자 제어장치 설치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문학동으로 급여는 연봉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동현상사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만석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구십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농업회사법인 청정식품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학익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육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한길 유브이에서 플라스틱 제품 생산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남촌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이백팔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시월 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유니환경에서 재활용품 및 폐기물 수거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만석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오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시월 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아이젠테크에서 기타 정보통신기기 설치 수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간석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시월 삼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칠육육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이삼공 일사공팔, 엔아이비뉴스 골뱅이 엔아이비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